음.
그럼 왜 이게 한꺼번에 분출됐을까?
음.
딱 그 시기에.
말세였기 때문이거든.
예.
예.
아.
시스템이 한계에 왔기 때문이야. 김영삼 대통령 시기가 딱 민주화의 첫 시기였지만 사실은 군사정부의 마지막 시기였어요.
음.
음.
그러네, 그러네. 그 시스템이,
이 두 가지가 공존하던 시기야.
음.
야, 그 시스템의 말기가 온 거구나.
그럼요. 군, 군, 군인 때 제가 군납비리라고 괜히 써놓은 게 아니에요.
어. 어.
어.
군납비리의 핵심 특징이 뭡니까?
보여주고.
겉모습만 마치 자주국방하는 것 같았지만 안으로 다 기름 빼먹고 캐터필러 빼먹고 남의 그 부식품 빼먹고 이랬다고.
음. 맞아.
그때 지배계급들이.
아, 그러네.
군납비리형 시스템의 한계가 뭐냐면 시스템 망가지고 있는데 시스템 커졌으니까 일단 빼먹을 건 많아.
음. 네. 예, 예. 빼먹을 거 많지.
네.
아.
네. 그러니까 탱크가 이만해져 있어. 근데 탱크가 안 굴러갈 상황이 와 있는데 거기서 이것저것 빼가지고 팔아먹고 있었던 놈들이에요.
<laughs>
성수대교 무너진 이유 그거죠.
어.
다 빼먹었으니까 무너진 거지.
어. 다 빼먹었으니까 무너 삼풍백화점도 기둥 다 빼먹었어.
삼풍백화점 다 빼먹었으니까 무너진 거지.
음.
바깥 세상이나 다른 세상을 알고 경험하거나 그것에 견줘서 볼 수 있는 눈이 없으니까
음.
아, 그러네.
음.
네.
어.
안에서 계속 정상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거야. 근데 무너지고 무너지고 그러잖아. 뭔가 이 시스템이 안 돌아가고 있다는 게 느껴지거든.
아. 음.
근데 그걸 보수한다고 옛날 걸 끌어오는 거지. 그 결과로 아이엠에프를 맞은 거예요.
어.
음.
어.
시스템 breakdown이 정확히 일어난 거지.
아.
그러니까 시스템 무너졌지. 그러니까 겨우 이제 민주화 세력이 집권했죠.
네.
그때부터 시스템의 새로운 디자인이 시작된 거라고.
그래, 맞아요. 완전 다른 세계가 됐죠.
아.
그래서 안 좋은 방향으로 한번 디자인 되기도 하고 신자유주의와 세계화라고 하는 또 한
예. 비정규직
네.
번에서 그래도 민주주의의 진척이라고 하는
늘어나고.
음.
그렇죠.
예, 예, 또 다른 것들이 이제 나름대로 이제 된 거죠.
복지제도도 만들어졌고. 음.
음.
그래서 그 새로운 종류의 시스템이 그때 가서야 만들어진 거야. 예, 만들어지기 시작했고 제가 구십사, 구십오, 이제 이천이십삼 이제 도플갱어라고 이제 제목을 써놓은 이유가 뭐냐면 지금 징후들이
음.
아.
시스템 breakdown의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아.
아.
우리는 몰라. 이걸 왜? 이거 아닌 다른 세상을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물론 외국
음.
음.
생활 해본 사람들이 있겠지만 뭔가, 아, 뭔가 이상하다는 건 알아. 네.
음.
그리고 이상한 사건들이 나타나.
네.
그러면서 이제 막 끔찍 잔혹무도 언제나 그랬어요.
음.
하지만 언제나 제가 말세라는 표현 썼지만 중요한 구조적 변동의 시기가 있다고.
그래요. 음.
음.
지금은 또 다른 시스템의 붕괴가 있어. 그러니까 구십칠 년 이후로 나름대로 민주화 세력의 집권과 교체를 여러 번 해가면서 그래도 나름대로 만들어왔던 팔십칠 년 헌법체제 완성이 사실 구십칠 년 이후니까 구십이 년은 아니란 말이에요.
네.
팔십칠 년 체제, 민주화 운동이 하고자 했던 체제, 그러나 일부는 실패했던 체제가 시스템이 무너지고 있다는 얘기라고. 근데 이 시스템이 무너지고 있는데 지금 보세요. 교육개혁 한답시고 노동개혁 한답시고 붙잡고 있는 것들이 다 바퀴 빼먹고 기름 빼먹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맞아.
음.
사람들을 다 빼가고 있어.
예. 케이비에스 두들겨가지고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고
<laughs> 맞아.
음.
부품 팔아먹는 거죠.
예.
그렇죠? 그다음에 지금 민영화하려고 하는 것도 얼마나 많습니까? 와이텐 팔아먹으려고 그러고. 자, 교육개혁이라고 말해가지고 사교육이나 때려잡고 있잖아요.
네.
예. 노동개혁 한답시고 노, 어떤 개혁의 파트너가 될 노조 때려잡고 있잖아요.
음.
어떤 식으로 계급 타협해가지고 개혁할 건데. 분명히 시스템에 한계에 와 있다라는 건 지들도 알아.
음.
안다는 게 뭐냐면 정확하게 아는 게 아니라 느끼곤 있어.
어렴풋이 느끼고 있구나.
예. 그걸 지들의 언어로 표현하고 있어.
음.
교육개혁이니 노동개혁이니 뭐니 누가 얘기는 해줬으니까.
음.
대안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그러니까 그 밑에 애들 뭐해? 부품 빼가지고 팔아먹고 있는 거라니까, 지금.
음.
하, 어떡하지?
제가 군납비리형 개혁이라고 제가 얘기하는 게 바로 이거.
예.